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반가워요. 우리 예배 드리기 전 규칙 두 가지 기억하지요? 다 같이 따라해봐요. 첫 번째, 까치머리 안 돼요. 눈곱 안 돼요. 우리 친구들 세수하고요, 양치질하고요, 머리도 감고요, 단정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려요. 두 번째, 잠옷 안 돼요. 우리 친구들 자다 일어난 옷으로 안 되지요. 깨끗하고요, 예쁜 옷으로 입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려요. 자, 오늘 찬양 두 가지 준비했어요. 내 안에 부어주소서, 그리고 예수께로 가면. 우리 율동도 열심히 하고요, 찬양도 열심히 해요. 자, 찬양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찬양 속으로 쏙쏙쏙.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나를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나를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아멘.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수께로 가면 손을 붙잡고 어디서나 나를 인도하셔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아멘.
사사기 6장 16절 말씀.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은 이제 성경 말씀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따랐던 지도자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그래요. 오늘은 누가 등장하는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말씀 속으로 쏙쏙쏙. 이웃 나라인 미디안 족속이 이스라엘 나라를 7년 동안 괴롭혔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미디안 족속이 괴롭히시는 걸 보고도 그대로 두셨어요. 미디안 사람들 때문에 살기가 어려워진 이스라엘 사람들은 비로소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부르짖기 시작했어요. 추수할 때가 되었어요. 기드온이 밭에서 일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천사가 기드온을 찾아와 깜짝 놀랐어요. 천사가 기드온에게 말했어요. 너는 가서 미디안 사람들을 물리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켜라. 그러자 기드온이 대답했어요. 저는 아무런 힘이 없는데요. 천사가 다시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실 거야. 그래도 기드온은 자신이 없었어요. 그럼 예물을 가지고 와서 주 앞에 드릴 때까지 이곳을 떠나지 말아주세요. 천사가 대답했어요. 그래, 내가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겠다. 그래서 기드온은 예물을 준비해 가지고 와서 제사를 드렸어요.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말씀하셨어요. 내 아버지 집에 있는 미디안 사람들의 단을 헐어버리고 신상들을 불태워 버려라. 기드온은 아멘, 네 라고 대답하고 순종했어요.
그래서 기드온은 종들과 함께 가서 신상을 도끼로 찢고 불태워 버렸어요. 그런데요, 주변의 사람들의 시선이 무서워서 캄캄한 밤중에 이 모든 일들을 행했어요. 미디안 사람들은 매우 화가 났어요. 감히 우리들의 신상을 불태우다니, 이스라엘 사람들을 혼내줄 거야. 그래서 수많은 미디안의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싸우려고 쳐들어왔어요. 기드온은 나팔을 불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았어요. 그러자 3만 2천 명이나 모였어요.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말씀하셨어요. 너무 많으니 무서워하는 자는 집으로 돌려보내거라. 그래서 남은 사람은 1만 명이 남았어요. 기드온은 사람들을 물가로 데리고 가서 모두 물을 마시라고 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말씀하셨어요. 두 손바닥을 모아 물을 먹는 사람만 골라라. 두 손으로 물을 떠먹는 사람은 300명이었어요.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다시 말씀하셨어요. 나머지는 모두 집으로 돌려보내라. 기드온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300명만 남기고 모두 집으로 돌려보냈어요. 기드온은 300명을 100명씩 셋으로 나눈 후에 각각 나팔과 항아리를 주었어요. 그리고 항아리 속에는 횃불을 감추게 하였어요. 캄캄한 밤이었어요. 미디안 군인들은 모두 쿨쿨 자고 있었어요. 기드온과 300명은 적군을 둘러쌌어요. 기드온이 신호를 하자 모두들 동시에 항아리를 부셨어요. 쨍그랑 우장창창 쾅쾅쾅. 이번에는 횃불을 흔들며 나팔을 힘있게 불었어요. 부! 그리고 큰 소리로 외쳤어요. 하나님과 기드온을 위하여! 적군들은 잠을 자다가 깜짝 놀라 벌떡 일어났어요. 도대체 무슨 소리야? 이게 무슨 소리지? 항아리 깨지는 소리가 나팔 부는 소리에 깜짝 놀라 그들은 정신이 없었어요. 그리고요, 그들끼리 자기들끼리 서로 싸우기 시작했어요. 살아남은 미디안의 군인들은 모두 도망갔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나라는 300명으로 아주 쉽게 승리했어요. 하나님께서 일하시면 어떠한 전쟁에서도 승리하게 됩니다.
우리 친구들 잘 들었어요? 기드온이라는 사람은요, 힘이 없고 나약하고 연약했어요. 나는 할 수 없어요 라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찾아와 내가 너와 함께하니 나의 일을 하거라 말씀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찾아오는 사람은요, 힘센 친구, 똑똑한 친구, 내가 다 할 수 있어라고 나만 믿는 친구를 찾아오는 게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만 보는 친구를 찾아와요. 나와 함께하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하고요, 기드온처럼 하나님 말씀에 듣고 순종하는 우리 귀한 오예교회 주일학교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말씀 듣는 건 예배를 드리고요, 기도를 하고요, 말씀을 듣고 찬양을 하는 거잖아요. 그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말씀하세요. 이 시간을 놓치지 말고 꼭 지키고 예배 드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마음 가운데 함께 해주시고 나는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어 라고 고백하는 친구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나는 할 수 있어 라고 고백하는 우리 오예교회 주일학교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어딜 가든지 함께 해주시고 무엇 하든지 함께 해주셔서 주님께서 기뻐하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우리 오예교회 주일학교 친구 되게 해주세요. 감사하며 우리 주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주기도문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